극단 하늘의 덕이.
안녕하세요. 전북 대표로 출전하게 된 극단 하늘 대표 조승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누나! 덕이 누나!
저희 작품 덕이는 우리의 아픈 역사, 지울 수 없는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의 잔혹사를 배경으로 혼란의 사회, 굶고 험주린 경제적 상황, 인간의 윤리적 상황마저 상실되어버린 고립무원의 현실 속에서 희망을 그리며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주인공 덕이의 비참하고 불행한 삶과 전쟁이라는 폭력 앞에 광기에 휩싸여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저희 덕이 공연을 통하여 이 순간에도 전쟁이라는 고통 속에서 많은 분들의 평화를 전하고 싶고 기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깨가 무거운 것은 전북 대표로 출전하는 만큼 좋은 공연의 결과로 훌륭한 상권에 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제42회 대한민국연극제 용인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극 르네상스를 꿈꾸다.
우리 연극이 용인에서 르네상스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제42회 대한민국연극제 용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